모험아, 너무 조용해서 있는지도 몰랐다, 야. 너 진짜 많이 컸다. 너 짖지도 않고. 모험이요. 오, 모험이 완전 중견개가 다 됐는데? 어? 중견개가 다 됐어. 뼈다귀. 네가 뼈다귀 네 간식이냐? 모험이 먹어. <laughs> 야, 너 새끼 강아지일 때 엊그제 같은데 엄청 빨리 컸네? 너가 내 몸을 샅샅이 훑은 거 알지? 응? 모험이 많이 컸다. 와, 이렇게 많이 컸어. 사료 좀 부어줄까? 응? 좋아갖고 오줌 싸네. 좋아갖고 오줌 싸. 응? 너 기억나지? <clears throat> 사료 좀 부어줘야겠다. 어디, 너 아직 똑같네, 그 버릇? 그 버릇 똑같아? 베베, 베베. 어? 계량으로 들어가고 모험이 엄청 모험심 많은 거 똑같아. 너 사료 좀 줄게. 영양성분이 아주 골고루 함유된 Natural Core Original Dog. 너의 빈 사료통에 이걸 부어주겠어. 이 귀여운 모험아. 모험이 아직도 이렇게 출중하네. 모험심이 아직도 가득해. 어쩔 줄 몰라, 어쩔 줄 몰라, 그냥. 좋아서 어쩔 줄 몰라. 응? 파고들어, 막, 아기 강아지가. 야, 야, 너 어디로 파고들어? 야! 파고들어, 통과해. 또 줄을 꼬네, 또. 이게 모험심 투철한 건 여전하네. 야, 먹어. 밥이나 먹어. 밥 줬잖아. 엄마. 그래, 예쁘다, 예뻐. 너 예뻐, 예뻐. 형 갈게. 밥 먹고 갈게. 안녕. <laughs> 더 놀고 싶다고. 배달하러 가야 돼, 형 배달하러. 형 배달하러 가야 돼. 잘 있어. 귀여운, 귀여운 모험아. 모험아. 안녕. 제가 가니까 들어와서 밥 먹네요. 맛있게 먹어라.